사랑하는 시흥동산교회 성도 여러분, 좋은 아침입니다. 아, 여러분, 오늘 녹음이 또 늦었습니다. 아, 제가 어제 알람도 안 맞추고 초저녁에 잠들어서 오늘 아침 일곱 시에 성경 통독 문자를 받고 깼습니다. 그 정도면 뭐 잔 게 아니라 기절했다 일어난 게 아닌가 싶어요. 어, 기다리셨던 분들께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시작을 하겠습니다. 어, 늦었으니 오늘 바로 본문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이십일 월요일 시동을 위한 메시지 지금 시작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요엘서 삼 장 구 절에서 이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요엘서 삼 장 구 절에서 이십일 절의 말씀. 어, 오늘 어느덧 요엘서의 마지막 시간입니다. 오늘 본문은 여호와의 날을 갈망하는 선지자의 마음을 담고 있는데요. 오늘 내용에는 조롱과 간구가 담겨져 있습니다. 어떤 조롱이 담겨져 있는가? 구 절에서 십일 절 상반절을 보시면 너희는 모든 민족에게 이렇게 널리 선포할지어다. 너희는 전쟁을 준비하고 용사를 격려하고 병사로 다 가까이 나와서 올라오게 할지어다. 너희는 보습을 쳐서 칼을 만들지어다. 낫을 쳐서 창을 만들지어다. 약한 자도 이르기를 나는 강하다 할지어다. 사면의 민족들아, 너희는 속히 와서 모일지어다. 이 말은 이스라엘 모든 민족이 여호사밧 골짜기에 모여서 전쟁 태세를 갖추라는 조롱이 섞인 명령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부당하다고 여기면서 보습을 쳐서 칼을 만드는 거예요. 보습이라는 것은 쟁기나 낫 같은 철로 만든 농기구를 이야기하는데 급하게 그런 것들을 개조해서 칼을 만들어서 모이라는 것입니다. 낫을 쳐서 창을 만들지어다. 같은 의미죠. 어, 너희들 하나님의 심판이 마음에 안 들잖아. 빨리 무기를 만들어서 모여 하면서 오합지졸이라도 일단 군대를 만들어서 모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약한 자일지라도 스스로 강하다고 확신하라는 거예요. 그렇게 하나님 뜻과는 전혀 상관없이 힘을 모아 야망을 실현하려는 민족들이 여호사밧 골짜기에 다 모입니다. 그들은 그들의 오합지졸은 생각하지도 못한 채 스스로 교만하여서 자신들이 세상을 지배할 수 있을 것이라고 믿고 있는 것이죠. 하지만 그들이 모인 그 골짜기에 주의 군대가 내려와서 그 교만한 군대를 심판하실 것이다. 십이 절을 보시면 민족들은 일어나서 여호사밧 골짜기로 올라올지어다. 내가 거기에 앉아서 사면의 민족들을 다 심판하리로다. 기록하고 있죠. 본인들은 하나님의 뜻에 대적하기 위해서 그렇게 군대를 조직했는데 오히려 하나님의 군대가 내려와서 그들을 심판할 것이다 라는 말씀입니다. 십삼 절부터 십육 절까지의 내용을 보시면 너희는 낫을 쓰라. 곡식이 익었도다. 와서 밟을지어다.
포도주 틀이 가득히 차고 포도주 독이 넘치니 그들의 악이 큼이로다. 사람이 많음이여 심판의 골짜기에 사람이 많음이여 심판의 골짜기에 여호와의 날이 가까움이로다. 해와 달이 캄캄하며 별들이 그 빛을 거두도다. 여호와께서 시온에서 부르짖고 예루살렘에서 소리를, 목소리를 내시리니 하늘과 땅이 진동하리로다. 지금 하나님께서는 어, 이렇게 모인 백성들 앞에서 무서운 심판을 예고하고 계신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교만한 백성, 죄악으로 가득하지만 회개할 줄 모르는 백성들, 이 교만한 백성들을 향해서 반드시 심판을 내리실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죄를 간과하시는 분이 아니기 때문이에요. 죄를 보고도 그냥 넘긴다거나 모른 척한다면 그것은 공의로움과 거리가 먼 것이겠죠. 하지만 하나님은 정의 그 자체이시기 때문에 죄에 대해서 그 누구보다도 진노하시며 가장 매서운 형벌로 심판하시는 분이시라는 거예요. 그런데 십육 절 하반절에는 사뭇 다른 뉘앙스의 말씀이 전해지기 시작하는데요. 십육 절 하반절에는 그러나 라는 단어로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펜이 있으시면 거기에 동그라미를 크게 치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그러나, 영어 성경에서는 but인데요. but. 어, 이게 얼마나 고마운 but인가. 이 그러나가 얼마나 감사한 그러나인지 한번 보세요. 그러나 여호와께서 그 백성의 피난처 이스라엘 자손의 산성이 되시리로다. 그들을 골짜기에 모아놓고 하나님이 그들에게 진노하시되 그들을 치지는 않으십니다. 다만 해와 달이 빛을 거두고 하나님의 큰 뇌성으로 그들을 꾸짖는 거예요. 그때 하늘과 땅이 진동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주의 백성들에게 그렇게 위엄과 권세로 깨닫게 하시고 자기를 경외하게 만든 다음에 무서움에 떨고 있는 그들을 보듬어 주십니다. 십칠 절 말씀을 한번 보세요. 그런즉 너희가 나는 내 성산 시온에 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인 줄을 알 것이라. 예루살렘이 거룩하리니 다시는 이방 사람이 그 가운데로 통행하지 못하리로다. 그 다음 구절에도 그날에 산들이 단포도주를 떨어뜨릴 것이며 작은 산들이 젖을 흘릴 것이며 유다 모든 시내가 물을 흘릴 것이며 여호와의 성전에서 샘이 흘러나와서 싯딤 골짜기에 되리라. 그러나 애굽은 황무지가 되겠고 에돔은 황무한 들이 되리니 이는 그들이 유다 자손에게 포악을 행하여 무죄한 죄를 그 땅에서 흘렸음이니라. 유다는 영원히 있겠고 예루살렘은 대대로 있으리라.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이 어리석은 백성들에게 알려주시는 거예요. 너희들이 아무리 힘을 과시하고 아무리 부강해진다 할지라도 이 세상을 주관하시고 심판하시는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뿐이다 라는 것을 이 경고를 통해서 알려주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가난한 시절, 경제적으로 어려운 시절에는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 앞에 겸손하게 살려고 노력했어요. 하지만 어느덧 경제적인 부를 이루고 많은 것을 누리고 스스로 힘이 생겼다 생각하면서부터는 더 이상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모든 것을 스스로 해결하려고 합니다. 개인도 부와 권력이 생기면 그렇게 했고요. 교회도 성도가 늘고 규모가 커지면 그렇게 했고요. 국가도 군사력이 세지고 경제가 발전할수록 그렇게 했습니다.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요 거만한 마음은 넘어짐의 앞잡이니라. 우리는 가난할 때나 부유할 때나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살아갈 수 없다는 고백을 늘 하면서 살아야 합니다. 아무리 높이 쌓아둔 탑도 도저히 무너지지 않을 것 같던 그런 부도 하나님은 한순간에 거두실 수 있는 분이시고 또 한순간에 또한 복을 내리실 수도 있는 분이시라는 것. 결국 그 주관자는 내가 아니라는 사실을 마음에 늘 기억하며 하나님 앞에서 겸손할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건방을 떨고 교만했던 것에 비하면 하나님은 정말 오래 참으시고 우리를 많이 기다려 주셨다는 것을 깨닫습니다. 스스로 보습을 쳐서 칼을 만들어 남을 정죄하려 했고 세상에 대해 다 아는 것처럼 비판하고 비난했던 우리의 모습이 아니었나. 그 모습이 하나님 보시기에는 얼마나 우습게 여겨졌겠는가. 이제는 불의한 현실 속에서도 겸손을 유지하며 살아야 합니다. 치열한 경쟁 속에서 살아가고 있지만 보습을 쳐서 칼을 만드는 행위는 그 자체로 악한 행동이라는 것을 깨달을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그런 교만을 대적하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꼭 기억하고 모든 심판을 하나님께 맡겨드리고 우리는 그저 겸손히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살아가야 하겠습니다. 이 요엘서의 말씀이 이 고난의 때, 이 팬데믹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큰 소망의 말씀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이십 절과 이십일 절을 읽고 마치겠습니다. 유다는 영원히 있겠고 예루살렘은 대대로 있으리라. 내가 전에는 그들의 피 흘림 당한 것을 갚아주지 아니하였거니와 이제는 갚아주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시온에 거하심이니라. 여러분, 주의 자녀를 향한 하나님의 궁극적인 계획은 구원이고 회복입니다. 그것을 기대하며 하루하루를 승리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가 전해들은 이 요엘서의 말씀 가운데 하나님께서 이 땅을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이 땅의 영혼들을 얼마나 귀하게 여기시는지를 깨닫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다만 우리가 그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여지고 우리 스스로가 보습을 만들어 칼을 만드는 행위를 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의 정의로우심이 결국 이 세상을 선하게 이끌어 가실 것을 기대하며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어떤 경우에라도 우리는 은혜 없이는 살아갈 수 없다라는 그 귀한 고백이 우리 우리의 삶 속에, 우리의 입술 속에 늘 가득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나님의 은혜를 구합니다. 주님, 오늘을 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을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